되게 예쁜데 여기도 꽃도 그렇고.
샤!
되게 좋지.
오늘도 더워서 새벽 라운딩을 나가고 있습니다. 새벽까지는 아닌 거 오늘은 지금 5시 반이고요. 셋째 시연이랑 같이 치기로 해서 언니 픽업해서 같이 갈 거예요. 요 정도 흐린 날이 오히려 덜 덥고 좋아. 햇빛 안 내리지. 보글보글. 들어오는 길도 예쁜데요? 여기는 9홀도 가능하고 저희는 이제 18홀로 돌 건데 캐디 없이 카트도 저희가 운전하면서 되게 편하게 칠 수 있는 곳이래요. 되게 예쁜데 여기도 꽃도 그렇고. 커플 운동합니다. 짠! 저번에 못 보여줬다고 성문안 갈 때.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해서 구매한 겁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진짜. 아직 tee up 시간 안 돼서 기다리고 있어요. 보이시나요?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. 오히려 안 덥고 좋기는 한데 공은 진짜 안 맞아요, 비 와서. 비 오는 이걸 찍고 싶었어요. 오늘도 역시 뒤풀이는 셋째 언니네 집에서. 비 오는 날이니까 전이랑 육회랑. 오늘도 새벽이네. 이 정도면 새벽 맞지?
새벽이지.
맞아, 밖에 깜깜한. 원래 장마라서 오늘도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. 내가 세 봤거든? 여섯 번째야. 이번 라운딩. 특히 아침으로 먹으려고 이것저것 사왔는데 여기가 제일 인기 많은 게 무화과더라고요. 맛있죠? 짠, 도착.
나한텐 하나도 의미가 없는. 벙커 나와라. 이번에 너무 오랜만에 나간다. 카메라 무빙 중이신가요? <laughs> 여기 찍어줘, 여기. 골프장비. <laughs> 지미집이야? <laughs> 모기 쫓는 의약외품입니다. 아, 예뻐. 오늘은 찍을 게 별로 없어서 이런 거라도.
아니요, 아니요.
오늘도 새벽 출발인데 그래도 오늘 뭔가 더 밝다? 지난주랑 같은 시간인데 그죠? 해 뜨는 거 예뻐요. 안녕. 얘 나한테 관심이 1도 없네? 아주 시크하네. 너 여기 살아? <laughs> 오늘의 입니다. 안개가 너무 심합니다. 저희 둘이서만 할 수 있어서 남편이 직접 카트를 운전하고 출발합니다. 신난다. 안개가 좀 있긴 한데 시원해요.
샤!
아, 돌아오는 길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이런 하늘 너무 오랜만에 본다.
비주얼이 확 달라지죠? <laughs>
커피숍도 있고.
그러네. 바베큐 카페야.
드디어
강릉 컨트리클럽. 어디 계속 가나요? 알아요?
아우, 왜 이러니 오늘.
Not bad? 괜찮습니다. 센터요.
위험한데?
상체가 뒤로 빠져서 그래. 그렇지. 그대로 새우등하고 새우등을 해야 돼.
Not bad? 괜찮습니다.
야간 라운딩이 또 이런 운치 있는 맛이 있네요.
공을 열심히.